수박같이 생긴 게.
나 수박이 아닌데요, 선생님, 저는.
걔네 유치하지.
수박 속살. 씨.
녹화 키기 힘들다.
<laughs>
예, 여기 다들 뭐 하는 곳인지 모르죠?
안 돼. 네.
네.
예.
예.
저희는 일본 예능에 이제 사진을 보고 제목을 만드는 그런 컨텐츠를 할 거예요.
네.
자, 다 자기 컬러에 맞는 의자에 앉으세요.
제 옆에 이상한 포도 있어요.
보시지 말고
제 앞에 이상한 제주 감귤 있어요.
옆에 옆에 공간이 있는데 그쪽으로 <laughs> 돌아가면 되는데 왜 굳이 맵을 파괴하세요?
왜 굳이 그렇게 들어가?
혹시 준비 되셨나요?
아니라?
거기 스크린 뒤에 있는 분?
아.
<laughs>
<laughs>
말이 없는데요?
죽으신 게 아닐까.
아, 됐다.
어.
저 보고 딱 생각나는, 생각나는 말을 해주시면 돼요, 그냥. 순서를 하요형, 뭐가, 나, 료, 미경이 할게요.
오케이.
하면 돼?
어, 먼저 해봐.
아, 아, 아빠! 이 돈카스집 왜, 왜 이렇게 하, 하얘?
<laughs> 아 조졌다 저거.
오케이. <laughs> 다음 뭐가?
아니 이런 약속은 없었잖아.
아, 어, 야, 근데 돈까스집 간 거 말고 할 게 있나, 이거?
네.
어, 잠깐만.
그니까.
<laughs> 아 돈까스가 너무 강력했어.
그니까, 그거, 그것만 생각나, 지금.
그니까.
아, 애기 입장에서 말할게요, 저.
응.
차렷.
아, 아,
<laughs>
<laughs>
오.
뭔지 알겠다.
좀 순수하게 가볼까?
어, 어, 나 뿜을 뻔했어, 순간.
어, 해봐.
아, 아빠 오늘 주사 안 맞는다며.
아,
어? 약간 이거 그 장면 같지 않아요?
뭐?
뭐.
약간 깡패들이 시비 붙은 다음에 약간 힘 좀 센 깡패가 왼쪽에 있는 깡패가 너 지금 뭐이라 했니? 하면은 딱 그 장면처럼 보이지 않아?
아,
아. <laughs>
아,
<laughs> 아 뭔 느낌인지 알겠다.
니 지금 뭐이라 했니?
아,
아, 이러면 그럼 그림 하나 끝났을 때 순서를 바꾸자. 이렇게 다시 반대로 돌아가는 걸로.
어, 그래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음.
어, 아, 다음으로 넘겨주세요.
어, 좋다.
아, 나 이거 봤어. <laughs> 나 이거 봤어.
어, 야, 근데, 야, 어,
어, 야, 나 생각났어. 영정사진 삼 초 전.
아,
영정사진 삼 초, 삼 초 전.
나 한마디로 정의할 수 있어. 까꿍.
<laughs> 아,
<laughs>
<laughs> 갑자기 나타난 거야?
응.
오케이, 리아나, 해봐. 너 차례야.
어, 야, 이거, 음,
아, 진짜 재밌게 해주겠지? 진짜 재밌게 해주겠지?
<laughs>
난 준내주네.
아, 우리 팀 리더인데 진짜 막, 와, 와, 이러면서 이렇게 막
그치, 그치.
난 미친 듯이
박수갈 쳐주고.
보여주겠지, 보여주겠지.
져버리네, 그냥.
<laughs>
<laughs>
저 앞에 있는 저 사람한, 사람 입장으로 말할게.
응.
야, 친한 척, 친한 척 찍는다, 이제.
아, <laughs>
<laughs> 아 마지막 인사.
아, 너무 슬픈 거 아니야?
<laughs> 그 뒤로 그는
아,
아, 손 흔들고 있으니까.
없었다.
나 저거 보는데 살짝 너네들 그거 알아? 그 지붕을 뚫고 하이킥 그거
어,
아,
뭔지 알아?
아
어, 어.
어어어어.
어,
어, 뭔지 알지.
뭔지 알아요.
살짝 그 마지막 부분에 그 뭐 뭐라 하지? 부분 뭐였더라?
You are my girl 하는 그, 그 부분밖에 생각이 안, 그거 생각나지 않아?
다음으로 넘겨주세요.
나만 생각나? 저거?
아이,
뭔가 찰떡이긴
그
딱 떠올라 나도.
하다.
어, 그거
그러니까 딱 떠오르지
말하니까 어 그 말하니까
괜찮았어.
않아?
생각나.
어.
어쩔? 어머.
어머.
<laughs>
이거 되냐?
어, 일단 미강이부터.
<laughs>
남자와 남자가 에이브이아이.
아, 씨. 어, 씨.
아, 더러워.
그래.
아, 잠깐 욕할 뻔했어, 나.
그 제 장난기 많은 남잔 거야.
음.
음.
"오빠 오늘 시간 있어?"
어, 씨.
<laughs>
아, 그거 내가 하려 했는데.
<laughs>
아, 왜 게임을 만들어?
<laughs> 아이디어 뺏겼어 레전드.
<laughs>
<laughs>
아, 잠깐만, 이거 이거 말하면 큰일 날 것 같은데.
아 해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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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
<laughs> 뭘 얘기하려고, 뭘 얘기하려고.
괜찮아, 괜찮아.
미강아, 아니 미강이래. 리아나 삐 처리하면 돼.
아, 오케이.
어.
삐 처리해.
<laughs>
<laughs>
이거 내가 할라 했는데.
<laughs>
<laughs>
어, 리아나.
어. <laughs>
나 혹시 거기서 살짝 더 앞서 나가도 돼?
아, 괜찮아. 삐처리하면 돼, 형 말대로.
<laughs> 뭘 얘기하려고.
오케이.
피처링하면 돼.
그 수위 어디까지 돼?
<laughs>
<laughs>
삐처리 그 이상으로 가면 안 돼. <laughs>
아, 아, 뭐 알아서 편집자분이 잘해주시지 않을까?
수익 창출은 돼야 될 거 아니야.
어, 어, 알아서 해주겠지.
그래.
아. 어. 여 서 있는 사람 입장에서 뭘 꼬라봐?
어,
아.
아 가장 건전해.
<laughs> 이거밖에 할 수 없었다.
그
왜 조용히 안 해?
뭘 조용히 안 해.
편집자분 알아서 피처링
아.
안 조용히.
해주세요.
아.
어,
<laughs>
어 자리에 앉아.
이호영 해봐.
야 이 새끼야. 형, 야 이 형아. 정신 차리라고.
아니, 아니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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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무슨 일이
피처링 해달라 했잖아 내가. 미리 말했어 나는.
아, 다음으로 좀, 다음으로 넘겨주시죠.
난 미리 말했어.
와우.
이게 이게
어, 이제 내 차례인가?
어,
응.
안 되지.
어.
어.
아씨, 아구창 냄새 족같네.
<laughs>
<laughs> 아 입냄새. <laughs>
아, 진짜 떡은 달걀 먹었나?
엄청나게 해주겠지?
아.
그러니까 개재밌게 해주겠지?
<laughs>
내가 한 것보다 엄청난 뛰어난 걸 보여주겠지?
아 예. <laughs> 부담 주지 마. 저리 가, 저리 가.
<laughs>
음.
아,
다음, 다음.
말을 넘기려고.
<laughs> 너무 어려워. <laughs>
야, 너 윗집에 쿵쿵거리는 거 너지?
존나 무서운데?
갑자기 이틀막한 아저씨 입장으로 아, 좆됐다.
와, 조졌다 하면서 이제 어, 왜 상상이 가?
나 이거 말하면 <laughs> 나 이거 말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괜찮아.
뭘
료야,
아 해 해 해.
뭘 말하려고,
해도 돼.
피처링 하면 돼.
<coughs> 아 해도 괜찮아?
뭘 말하려고.
어 해도 돼.
뭔진 몰라도
<coughs>
처리하면 돼.
일단 해봐.
어, 피처링 해주겠지.
아. 자기야 입덧 많이 심해?
아,
와, 야,
<laughs>
와, 아,
게임을로 <laughs> 만들어버리네.
Deep Dark Fantasies.
이제 댓글에 료 이제 디엠을 엄청 올라온다. 이제 댓글에
어 아니요, 아니요. 저 비엘 안 봅니다. <laughs>
디엠을 존나 많이 온다 이제.
아 에반데.
연님 그런 취향인가요?
아니요. <laughs> 에반데.
<laughs>
<laughs>
<coughs>
연님 목, 순수한 목소리 뒤에 그런 어두운 면이 하면서 이제
<laughs>
야, 보통 어두운 게 아닌데.
와,
<laughs> 어, 미광이.
그러니까
무섭다, 야.
아니야.
너가 저 차 주인이지. 차 빼 이 새끼야 바빠.
차 빼 이 개새끼야, 바빠.
이거 생각했어.
아, 아, 저거 영화 그거.
아.
아,
어. 마동석 씨를 좋아해서요.
아, 다음으로 넘겨주세요.
어우, 씨.
어, 미광이 해봐.
음,
야, 되게 왜 살짝 료가 생각이 나지?
음, 죽고 싶지.
<laughs>
료가 많이 하는 말이 있어. 죽고 싶지.
<laughs>
아니야. 저거 내가 한마디로 정리할 수 있어.
뭐,
까꿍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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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상어 때랑 똑같은 말한다.
딱 제 입장으로 말하자면,
내, 어.
음.
너 나 말고 도라에몽 택했더라?
<laughs>
<laughs>
와 무섭다.
우와.
나 버리고 도라에몽 택해?
아, 전 여친이야? 무슨?
할게요.
네.
응.
모가님 거기 안에 뭐 판 거예요?
<laughs>
뭐야? 왜, 아, 왜, 왜 맵파괴를 해?
왜, 왜?
<clears throat> 너 방금 뭐라고 했지?
<laughs> 어, 저 표정이랑 딱 맞아.
귀여워.
야, 난 한마디로 표현할 수 있어.
귀여워.
뭐.
료!
<laughs>
아.
<laughs> 난 한마디로 표현할 수 있어.
료.
료! 아, 미안해. 어?
또 애기료가 있잖아.
타이요 오빠, 죽고 싶지?
어? 료 봐.
저건 무슨 료야?
이거 봐.
<laughs>
십팔 료?
봐봐. 자, 료, 료 아까 전판 그 목소리에서 아까 비엠을 나왔지?
커비료?
여기 순수한 얼굴에서 식칼 들고 있지.
<laughs>
공통점 있잖아.
아,
아, 다음 거 뭐 보자. 오,
아, 난 생각났어.
어, 어,
내 차례인가? 땡얼.
아, 쌩.
어?
쌩얼.
응. 이거 화장하기 전 그 갭 차이가 좀 많이 크더라고.
아, 나, 나 생각했다. 나 생각했어.
할게요.
아,
응.
네.
응.
재밌는 거 보여주겠지?
아니 이게 나라고? 너무 잘생겼잖아. <laughs>
어, 야, 반전 있었어.
아, 아, 야, 인정.
어, 야, 괜찮아. 야, 너 그걸로 살렸다, 너. 어, 인정, 인정.
네.
아, 응.
나지.
음.
딱 자고 일어났는데, 키미노 나마에와.
아,
너 이름을?
<laughs> 이거 너 이름이었나? 예?
어, 막 딱 몸 바뀌었어.
아,
누구랑 못 맡긴 거야, 그러면? 고양이랑 못 맡긴 거 아니야?
주인, 주인이랑, 주인이랑, <laughs> 저 집사랑.
여,
<laughs> 저 고양이 키우는 집사랑. 오케이, 리오.
내가 저 고양이 입장에서 말해볼게.
아,
지 얼굴을 보면서 어우 씨발 이게 뭐야.
<laughs>
<clears throat> 뭐, 그런 거 있잖아.
뭐?
전생에서는 사람이었는데 이번 생에서는 고양이? 이
아,
아, 염라대왕
전생물인 거지.
환생했더니 고양이 애들.
기대하라며. 기대하라며. 왜 하필 고양인데. 아, 다음으로 넘겨주세요.
아.
Hello, cutie pie.
<laughs>
왜?
와,
어, 방금 떴어.
진짜 뭐 그림, 아, 그래?
와우.
아, 나 이거 진짜 재밌게 할 수 있는데.
해봐.
료. <laughs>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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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혹시 그건 아니다.
알았어, 미안해, 미안해.
차라리 타요형을 했어야지.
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
뭐 이 새끼야?
<laughs>
<laughs>
아, 잠깐 나 화장실 잠깐만 갔다 왔거든?
미안해, 미안해.
뭐라고? <laughs> 뭐라고?
아,
미안해, 미안해.
뭐라고?
아니, 아니.
개인적으로 통화 좀 하자 리아나.
료 해봐.
음, 자네가 여기 킹왕짱 바나나인가?
야, 하필 화장실 갔
<laughs>
<laughs> 도전, 도전하러 온 거야?
음.
도전하러 온 거임?
같은 동네 아줌마들끼리 화투 치는데 두 사람 다 삼만 원 내.
음.
와, 화투에서 삼만 원? 이야,
야, 돈을
우와, 씨.
쓰리고까지 갔나?
얼마나 받아가는 거야?
야, 대체 몇 호까지 있는 거야?
파이브.
야, 잠깐만.
<laughs>
너 그거 어떻게 알아, 너도?
어, 잠시만.
어, 나, 나 설날 때
아니,
저 저
부모님들이랑
아니, 료.
다들
치는데?
어?
진짜 돈 걸고 치는겨?
예?
진짜 지리?
원래 치지 않아? 나도 치는데?
돈 걸고 치는
아, 나 안 치는데?
그러니까 애 가끔씩 치잖아.
건 그, 그,
<laughs> 오케이, 일단 먹어.
흐흐흐. 이게 바로 접니다.
<laughs> 아, 씨. 아, 잠깐만, 나 이거 하자마자 나
나 블루베리.
<laughs> 블루베리.
드래곤볼 생각났어.
아,
드래곤볼.
저의 전투력은 천오백만입니다.
거의
너 좀 귀엽다.
아, 프리저.
<laughs>
<laughs> 프리저.
프리저.
프리저 생각이 안 나.
아, 프리저 대머리니까. <laughs>
왜
어.
네.
여기서?
<laughs>
뭐야?
<laughs>
어.
<laughs>
<laughs>
타이어 형 해봐.
<laughs> 재밌는 거 생각났다.
<laughs> 와, 이거
와.
씨, 마이크 끄고 있었구나. 아, 비님 오셨어요? 아, 씨발.
<laughs>
<laughs>
오케이, 뭐가.
그래서,
오케이, 료. 아니, 료래. 뭐가.
묘. 저는 좀 <laughs> 군인의 관점에서 전역하고
파란 요 빨리 하자.
번역한 거야?
집에 와서 딱 문을 열고 "자기야? 자 자기야? 자기가 맞아?" <laughs> 하는 그 장면.
<laughs> 너 쌍남자가 됐는데?
아, 성전환 됐구나.
<laughs> 왜 이렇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그동안?
운전한 됐는데?
<laughs> 근육이
그러니까
태국 다녀왔나?
근육이 남친보다
요.
그 이 년간.
많아. <laughs> 나지.
<laughs>
응.
이제 저 해병대가 휴가를 나온 거야 친구들이랑. 이제 메이드 다 같이 한 세네 명이서 가기로 했는데 문 열자마자 어서 오세요 주인.
응.
<laughs> 뒤 돌아봤는데 친구들 아무도 없어.
나랑 비슷, 아, 이제 나랑 비슷한 장면이구나.
어. 왜 싸우는 거야?
어? 얘가 십이.
아 몰라요. 아 진짜 왜 이러세요 저한테.
월요해 지난주 무시해.
헐 설.
아, 해달라고?
이제 내라니!
응.
<laughs>
님들, 님들.
어?
어?
료가 저한테 부탁한 게 있어서.
뭐?
<clears throat> 아, 아. 어, 자기야, what?
누구세요?
<laughs> 까지. 나랑 이거 료랑 같이 한 걸로 해줘. 합작이야, 합작.
아, 오케이 오케이.
오케이.
다음으로 넘겨주세요.
<laughs> 난 이거다.
<laughs> 와, 야, 저 눈, 야, 눈 개 아프겠다 저거.
오케이. 어.
아, 여기 부금 넣어주세요. 빠밤 빰.
다음, 다음.
오케이, 다음.
이거 몇 장까지 했어?
모르겠어.
그걸 네가 알아야 또.
아니, 그걸 세고 있진 않지.
어머, 어머, 유연해라.
그러니까 어머 유연하시. 야, 저
어, 미왕이 해봐.
언제까지 이러고 있어야 됩니까?
<laughs>
아니, 저게 자꾸 남자들밖에 없어갖고 내가 자꾸 재밌는 거 하려면 게임으로 만들잖아.
<laughs> 아니 왜
너가 그
또 뭘
왜
머릿속에 그거밖에 없는 게 아니야?
얘기하려고.
좀 순수하게 생각해주면 안 돼?
잠깐만. 아니 잠깐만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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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아니,
너 머릿속에 그거밖에 없는 거 아니야?
료
아니,
료야?
멈춰, 멈춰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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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저 다리 찢은 사람이 오빠들 나 어때? 이거지. <laughs>
<laughs> 아이.
료, 료야.
오케이, 이걸로 하자. 우리 이걸로 하자.
료야.
오케이, 그래서 저걸로 일단 저 다리 찢고 있는 사람이 사령관이었던 제일 높은 사람.
응.
이거 하는 사람이 휴가 준다.
<laughs> 오.
오.
야 잠깐 다 눈
야, 사타구니 탈,
아.
돌아가서 다 하지.
그니까. 야, 탈골되더라도 난 할 듯.
예 저는 약간 반대로 저 사람이 이제 "이 이렇게 하면 휴가 주는 거 맞죠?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?"
했는데 아니었어.
아까 짱구 목소리 났어.
야, 블루베리.
야, 남자들, 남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것 중에 군대에서 하기 싫은 것 중에 하나.
뭐, 너 좀 귀엽다.
피티.
아,
아 피티채도.
저게 이제 새로운 피티 자세로 나오는 거지.
아, 아 진짜 싫다.
아 진짜
아, 진짜.
와.
진짜 싫다.
어.
엠피씨.
아,
예전에 태권도 같은 거에서 다리 찢기 하면 사모님이 벌려주잖아, 손잡고.
와.
어, 맞아. 그거 어.
아, 너무 싫어.
거, 거기로 가지 말라고.
나 그럴 때마다 사장님 찾는데 발로.
나 울었어 그때. <laughs> 조금 눈물 났어 아파가지고.
야, 나 존나 웃긴 게 뭔 줄 암? 나는 오히려 웃어갖고 사- 관장이랑 사모님이 둘 다 무서워갖고 나는 안 함.
<laughs>
웃어갖고
아 무슨 <laughs> 다리 찢으면
무서워할 만하겠
하면서.
아플수록 <laughs> 이러고 웃는 거야?
그니까.
실성한 줄 알고.
어, 맞아.
넘겨주세요.
남자들만 하는 고통 중에 하나.
어. <laughs>
뭐야 씨. <laughs>
<laughs>
어 요영해.
저거 기생수.
저건 네가 <laughs> 아 기생수.
기생수.
아, <laughs>
오케이 뭐가.
나에겐 제삼의 손이 있지.
진짜 삼의 손이 왜 입에서 나오는데?
사회선이 왜 입에서 나와?
왜 입에서 나오는데?
아, 야, 야, 형, 형, 형.
어?
이 차 성징.
<laughs>
이창성식을 입에서 해?
몰라.
난가?
해야 되나 갑자기.
이제 피카츄가 시크릿 보다 강하다. 깝치지 마라.
입장이 바뀌었네.
<laughs>
이야, 팔뚝 지긴다, 야.
그니까.
와, 팔뚝 지긴다.
오케이 리오.
얘들아, 사실 피카츄 안에는 니네 아빠 조용히 하랬지?
<laughs>
<laughs>
<laughs> 오 근데 잘 맞아 뭔가 일로 목소리랑.
그니까.
네 넘어가 주세요.
응. 왜? 아, 아. 칼로 때리고 칼로 찌르고 갔는데?
뭐야 씨. 저거 빼는
어.
공공연 아니야?
거야? 뭐, 뭐 넣으려는 거야 저거?
미는 거 아니야? 미는 거 아니야, 저 정도면?
빼려고 하는 거 같은데 뒤에 사람들이 잡아당기잖아.
아, 맞네.
어, 미광이 해.
안에서, 안에서 밀고 있네.
이거 푸바오 운반하는 법 에이브이아이.
<laughs>
아, 진짜 저놈의 에이브이 진짜 저거, 씨.
<laughs> 다시 한국 데려가려고 노력 중.
씨.
<laughs>
어, 운반하는 법.
그러지 마라.
음. 아, 판다 인형 시키셨죠?
어.
아, 아, 나, 나갈게요. 어, 어, 나, 나갈게요.
금방 금방 가요.
여, 그만 가요.
<laughs> 나지.
<laughs>
응.
어.
아 이거 가져갈 거라고. <laughs> 막지 말라고.
아.
<laughs>
이거 가지고 탈 거야.
아,
"아 내가 알아서 타겠다니까. 아 머리, 머리 놓으라고 좀."
<laughs> 도와주려 했는데 더
아, 저 역무원이라 해야 되나? 저 사람 입장에서 손님 이러시면 안 됩니다.
공무원. 어.
손님, 손님, 손님.
<laughs>
보통 승객분이라 그러잖아.
진상.
승객분 안 됩니다.
인사. 몰라, 그냥 손님이란 단어밖에 생각이 안 났어.
오케이, 다음으로 넘어가 주세요.
사라졌는데?
어, 됐다.
어머.
오케이, 요영해.
누구세요?
<laughs> 아, 그래.
<laughs> 목소리 봐라.
야, 이번 건 딱 저렇게 딱 짧게 끝내보자.
아.
이번 이거 이거
오케이.
뭐가?
뭐라고 했지?
아, 뭘 봐.
뭐라고 했지?
아,
뭐 이 새끼야?
<laughs>
<laughs>
화장실 거울 속 내 모습. 오?
아,
<laughs>
내가 저렇게 생겼다고?
나 이것도 생각남. 나 이것도 생각남.
뭐.
웃기?
고릴라 흉내잖아 그거는.
미
<laughs> 그래, 오늘 참 여기까지.
자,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네,
빠이요.
안녕.
수고하셨습니다.
빠이요.
바이바이.
수고하셨습니다.
바이바이. 바이바이.
저 고기 먹으러 가볼게요.